없이 성실하기보다는
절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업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28일에는 콘텐츠코리아 랩에서 콘텐츠 창의인재 동반사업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각계각층의 인사 여러분들께서도 참석을 해주셨고 또 발대식의 주인공인 많은 멘토와 멘티분들이 참석해주셔서 자리를 빛냈습니다. 발대식의 시작은 서로의 연을 이어준다는 의미의 퍼포먼스로 시작했습니다. 이후 콘텐츠진흥원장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도전 그리고 멘토와 함께 하는 아름다운 동행이 미래 콘텐츠 산업을 이끌어갈 밑거름이 될 것으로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축사가 끝난 뒤에는 선배 기수인 이신화 씨와 허선희 씨가 전하는 소감문이 있었습니다.
창의인재 기간이 끝난 후 다시금 체득한 것은 스스로 가치를 부여하는 만큼 보이고 얻는다는 진리입니다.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지금 어려운 순간이 올 때마다 멘토님의 가르침이 복기하듯 떠오르곤 합니다. 그 순간의 짜릿함을 만들어 나갈 3기 멘티님들이 부럽습니다. 3기 여러분, 즐거운 창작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3기 여러분, 즐거운 창작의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멘토는 웹툰 작가이신 조호민 씨가 대표로, 멘티는 참가자 중 손승현 씨가 대표로 선언문을 낭독하였습니다.
본 선언문 낭독은 멘티 대표 손승현 양의 선언문 낭독입니다.
선서.
나 손승현은 2014 콘텐츠 창의인재 동반사업의 대표 교육생으로서 한국 콘텐츠 산업의 미래 주역이 되기 위하여 멘토분들의 가르침을 성실히 따르고 배울 것을 다짐합니다. 2014년 5월 28일 창의인재 동반사업 교육생 대표 손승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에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사실 공간이 조금 넓었으면
행사가 시작하기 전 행사장 입구에서는 비전 엽서를 작성하는 자리가 마련되었는데요.
자, 그럼 타임캡슐 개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컨텐츠!
이 비전 엽서는 타임캡슐에 보관되어 활동이 끝나는 시점에 개봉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대식이 끝나고 멘티들은 14층과 15층에 마련된 체험 공간으로 향했습니다. 14층에는 곧 있으면 사용하게 될 스튜디오와 편집실 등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었고, 또 융합사업 시범 운영 결과물을 보면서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5층에도 마찬가지로 시범 운영사의 결과물들을 전시해 두었고, 창작의 나무라는 이름으로 멘티들이 박스에 메시지를 써서 쌓아놓은 전시물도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멘토와 멘티 간의 교육이 이루어지면서 앞으로 발전할 한국 콘텐츠 산업을 기대해봅니다.